녹화 시작하겠습니다.
빛나는 졸업장을 다.
6월달인데?
아니, 오늘 누구 졸업해야죠.
가을 학기. 예, 그렇죠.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간 아이돌!
아이돌!
예. 아, 콩당콩당 코너입니다.
네.
사실 이게 빨리 많은 화제가 되어서 이분들과 매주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이 친구들이 긴장 많이 했대요. 이 코너가 없어진 게 아닌가, 안 불러주길래.
예. 예.
하지만 다행히도 한 번씩은 한다는 거죠.
아, 이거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금주에, 아니, 저, 일단, 복면 아이돌.
뭐지, 뭐더라, 이거? 뭐죠?
뭐지? 오랜만에 하니까. 복면 아이돌, 너의 이름은, 너의 이름은, 이름은.
복면 아이돌. 복면 아이돌, 너의 이름은,
이거였나?
이거였나?
너의 이름은이었나? 예, 아무튼, 예.
나의 이름은? 오늘은 말이죠. 라봉라민 씨에 이어서 두 번째 걸그룹 멤버가 복면 아이돌에 출연을 했습니다.
아, 이 친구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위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트로트진의 신. 잘생긴 친구.
아까워요.
더 봤어야 되는데.
예. 예.
아, 아쉽네요.
전전긍긍 저길 나가야 되는.
가라는 애는 안 가고, 청담동은 안 가고, 이 친구가, 예?
예. 자, 모셔보겠습니다. 복면 아이돌 너의 이름은 주인공들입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뉴페이스. 예, 예, 예.
아, 예.
우와, 어디세요?
역시 신입이라.
귀엽네요. 자, 우리 청담동 전전긍긍님부터 한 분씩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청담동에서 온 전전긍긍입니다.
아, 식상해, 이제. 아, 인사도. 아, 식상해.
네, 알고 있습니다.
아, 식상해.
들어주세요. 네.
어떻게 지냈습니까, 그동안?
아, 요즘 너무 힘들었어요.
아, 저런 것도 식상해.
왜요?
엉덩이도 손도.
활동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도 식상해, 이제. 어?
아, 해외 스케줄이 있는데 주간 아이돌 녹화 날짜를 빼놨어요?
저는 해외 스케줄 있어도 택시 타고 올 겁니다. 진짜 혼자서라도.
아니, 해외에서 어떻게 택시 타고 와요?
혼자서라도 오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거죠.
그러면 안 되죠. 해외 스케줄 중요해. 해외 팬들 만나는 게 더 중요하죠.
해외 팬들 만나는 거 중요한데 저는 주간 아이돌이 베스트.
이제 본인도 레퍼토리가 떨어지니까 그 톤으로 저는요.
예.
아.
자, 우리 목전미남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은하계의 목전미남입니다.
어떻게 지냈습니까?
네, 저희가 이제 방송 나갈 즈음에는 이제 저희가 또 컴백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컴백 타임이랑 맞물려서 이 헬멧을 벗을 때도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하고 있긴 한데,
근데 목전미남은 청담동하고는 다르게 제가 인터넷에 굉장히 많이 해서 웨퍼잖아요.
네.
웬만하면 탁탁탁탁 복면 아이돌 검색을 한번 쫙 해봤더니 SNS에 얘는 누군지 많이 나와요.
네.
근데 은하계는 쟤는 모르겠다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아.
거의 처음에 나오지 않았나요, 은하계님이?
네, 한 두 번째 정도에 나왔어요.
그리고 은하계님 이 지금 쓰고 있는 모자가 이제 점점 모서리가 많이 무뎌지면서, 예?
그러니까요.
지금 무뎌지면서 이제 점점 원형화가 돼갈 것 같아요.
자, 라봉라민 씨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봉나미 씨 찡구십니다.
아,
예.
어떻게 지냈어요, 우리 라봉남이 씨?
저는요, 곧 컴백을 하는데요.
네.
예.
스케줄 어떻게 하실 거냐고 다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회사에다가는 딱 얘기를 했거든요.
뭐라고?
예, 예.
중간에 리허설하고 택시 타고 오겠다. 픽업 필요 없다.
어? 이거 내가 했던 멘트인데.
이거 제가 저번 주에 얘기했어요. 그죠? 빨리 얘기해주세요.
와.
야, 그거를 청담동이 뺏어간 거야?
아니.
뺏어갔어요.
야,
내가.
청담동 스틸남. 야, 남의 거 가로채네.
너무하네. 야, 걸그룹 멘트를 뺏어가냐?
와. 와.
야, 저 진아 또 뭐 설정이 왔네.
아니, 근데 오늘 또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등장한 섹시 큐티 청순 만능 공듀.
청춘, 공듀.
야, 이름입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신입생으로 들어온 섹시 큐티 청순 만능 공주입니다.
저기,
만능 공주님, 데뷔가 언제예요?
네. 데뷔요. 제가 데뷔를 많이 했어가지고요.
많이 했어요?
에?
네, 많이 했어가지고요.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래도 그럼 최초 데뷔가 언제입니까?
최초 데뷔는 2012년이요.
우와.
<laughs>
선생님이네.
어디에서 데뷔했어요?
일본에서 처음에 먼저 데뷔를 했다가요. 이제 한국에도 하고 했습니다.
아, 일본에서? 그러면 지금 그룹 이번째가 몇 번째입니까?
한 네다섯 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런 친구가 있어?
네다섯 번 걸그룹을 하는 친구가 있다고요?
네네, 있습니다.
이야, 대단하네.
이야, 대단한 실력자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본인 위주로 돌아가는 거야, 팀이.
예. 예.
예.
우리 만능공주님이 뭐든지 척척 다 가능하다고.
네네.
우리 만능공주님 그럼 댄스 한번 볼까요?
그럴까요?
음악을 하나 드릴까요?
네, 뭐.
자, 음악 주세요.
If I was your boyfriend, I'd never let you go. Keep you on my own, girl, I'll never be alone.
뭐야?
얘네들 너무 친해진 거 아니야?
Anything you want. If I was your boyfriend, I'd never let you go.
아! 아! 어! 아, 잠깐만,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재능이 많네.
와.
어.
야,
야, 니네 완전 100% 아니냐, 이제?
아니, 완전 친해요, 진짜.
니네는 어제부터 따로 만나서 연습했니?
저희 형 동생.
그래요.
야, 근데, 야, 이거 도저히 감이 안 오네?
그 얼굴을 못 봐가지고. 가면 벗고 싶습니까, 오늘 1등에서?
네, 저는 벗는 게 목표입니다.
왜요?
제가 컴백한 지 얼마 안 돼서요.
어허.
누구지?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맛보기 타임부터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너의 끼를 보여줍니다. 자, 우리 청담동님 무기가 있습니까?
철남동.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또 은하계님이랑 콜라보 했죠.
네. 네. 아, 콜라보를.
본인 혼자는.
예, 도저히 나오지 않더라고, 혼자서는.
이제 할 게 없거든, 사실.
아, 그럼요.
예.
2인 1조로 베프끼리 하는 겁니다.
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친한 척을 했구나.
뭐지?
얼굴 보인다.
자, 준비!
음악 주세요.
시작!
야, 얼굴 보인다, 얼굴 보여. 얼굴 보인다.
마이크, 아유, 아유.
이거였어. 자, 정신 차려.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뭐야, 갑자기?
인간풍차, 인간풍차.
나가지 마요. 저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고 이게 좀 몸무게가 좀 맞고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되는데.
우린 죽어도 못한다.
여러 번을 성공하네요.
아, 서로 되게 뿌듯해하네요. <laughs> 자, 우리 라봉라미 씨 가보겠습니다.
아, 저는 두 가지를 준비했어요.
예, 예.
일단 첫 번째는 정인 선배님 모창.
오, 정인. 예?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지금부터
오!
웃음기 싹 빠질 거야.
오, 선배 안녕하세요.
개인기 하니까.
뭘 선배님 안녕하세요야. 야, 누가 들어도 라봉라미 씨인데 무슨.
받아줘야지. 같이 했으니까 우리.
아, 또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이거는 저희 매니저님이 전직 마술사셨거든요.
네.
그래서 저한테 이거 알려주셨어요. 마술.
마술.
저번에 청담동식에서 해주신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네. 비둘기 같은 거 아니죠?
비둘기 아니에요.
네.
거기서 큰 주먹 나오는 거 아니죠? 뭐 벗겨봐요?
오! 오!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근데
매니저 누구니?
조심해야지.
누구야?
매니저 누구니?
오, 무서워.
매니저가 누군데 이런 걸로 사기를 쳐?
매니저 누구니?
어?
어?
혼나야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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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워왔어요.
예.
우리 만능 공주님 오늘 하얗게 불태우신대요.
네, 저는 오늘 정말 리얼한 사운드의 강아지 소리를 낼 건데 제가 정말 이 소리로 항상 강아지랑 대화를 합니다.
예. 아,
오.
네.
알겠습니다. 리얼한 강아지
강아지요?
네, 네네네.
사운드.
삐삐야.
대형견.
대형견이요? <clears throat> 아.
야, 너네 방송하기 전에 다 같이 만나서 맥주 한잔 시간이?
아닙니다.
그냥 서로 웃어주기로 했니?
아니.
이게 서로 웃어주기로 하고 내일 내가 이걸 할 테니까 거기서 이거 해주고 이거 해달라고 하는 거니. 아무리 봐도 그런 느낌이야.
하는 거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다음 코너는 말이죠. 얼굴 공개를 하는 미션입니다. 자, 오늘의 미션을 공개합니다. 오늘의 미션은요. 자, 휴지.
감사합니다.
자, 룰은 간단합니다.
네.
앞에 빨간 선 있죠? 빨간 선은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뒤에 선 있죠? 검은 선.
네.
이 선보다 가장 멀리 떨어진 사람이 복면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볼링 하듯이 잘.
네.
자, 갑니다.
예.
자, 우리 청담동부터 갑니다.
아.
자, 청담동. 둘, 셋.
하나, 둘, 셋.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아, 넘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자, 오케이, 스톱.
자, 청담동 놔둬주시고요.
나, 홍감동 나요.
자, 우리 이제 은하계님.
자, 신중을 기해서.
아.
아, 은하계는 나가고 싶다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최선을 다하겠죠?
어?
오!
어? 어?
오!
어?
나가겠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모르죠? 만능공주가 저울로 던져버리면.
그렇죠.
예? 자, 이제 라복남이 씨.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오오오, 오, 넘었어요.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라복남이 씨. 지금 생존입니다. 아, 청담동 또 생존이네요.
아, 그래요?
아, 불편합니다.
아, 그러네?
야, 지금까지는 은하계거든요.
이렇게.
모릅니다.
이렇게인가요?
만능공주가 휴지를 던져버리면 이게 지금 만능공주의 손에 은하계가 나가느냐, 만능공주가 나가냐입니다. 하나, 둘, 셋.
진짜 마음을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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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어어. 어어어.
진짜 마음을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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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어어. 아!
오늘의 복면 아이돌 여러분, 은하계 목점이나!
어떡해. 아니, 왜 좋아해? 왜 좋아해?
은하계 목점이나!
왜 좋아해? <laughs> 왜 좋아해? 안 돼.
아니, 만능 공주는 나갈 듯이 하더니 또 의외로 소심하게 던졌어요.
아니, 이게 또 게임을 하다 보니까 승부욕이 생겨가지고.
자, 제8대 복면 아이돌 너의 이름은 드디어 정말 가족 같은 식구를 떠나보낼 시간입니다. 아, 지금 뭐 좀 어색하죠, 처음이라 아무래도. 지나간데도 계속하죠.
네.
너였구나! 너였어!
모르겠다. 제8대 복면 아이돌 너의 이름은?
은하계의 목전미남입니다.
오, 잘한다!
느낌 있잖아.
어쩌면 우린 아무런 감정도 없이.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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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누구야?
빠방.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누구야?
빠방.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누구야?
빠방.
그래요. 너일 줄 알았어. 자, 자기소개.
예. 네, 안녕하세요. 저는 10월 10일에 데뷔한 10인조 그룹, 보이그룹 펜타곤이라고 합니다.
펜타곤.
뻔한 걸 자꾸 말해 뭐해. 뻔한 걸 자꾸 말해 뭐해. 뻔한 걸 자꾸 물어 뭐해. 내 맘은 그래. 뻔한 걸 자꾸 말해 뭐해. 얼굴에 딱 써있는데 왜 괜히 토라지고 그래. 예뻐 죽겠네.
나의 눈 타인에게 빛나는 사인을 느끼려 하지마 다른 이들과의 차이를.
네가 뻔해 보이는 애들과
양홍석. 아, 그래요. 펜타곤 멤버 중에 두 명이 지금 현아랑 같이 하고 있는 3H.
트리플 H.
아, 트리플 H.
지금 저희랑 벌써 이렇게 한 두 달 가까이 했는데 좀 아쉽지 않습니까?
완전 아쉽죠.
아, 그리고 청담동이랑 베프가 됐는데.
너무 아쉬워.
아, 우리도 떠나보내기 아쉬워요. 아, 아쉽습니다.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
예, 우리 홍석군.
예.
Yes! 홍석 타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껏 카메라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펜타곤의 홍석입니다. 와! 저희 그룹의 멤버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저희 지금 트리플 H 활동을 했으며 동시에 저희 리더인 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보컬 맏형 진호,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은하계 목전미남 홍석, 그 다음에 트리플 H로 또 활동을 한 이던, 그리고 어깨 깡패 신원이, 그리고 중국의 미남 예난이, 그리고 완전 조각 같은 미남인 여원이, 그리고 우석이, 유토, 키노 이렇게 있습니다.
멤버 이름을 외울 때 이렇게 더듬더듬하는 친구는 예. 깜짝 놀랐는데요.
멤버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예.
저희가 데뷔 후에 했던 곡들을 간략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가지마 은하계 목점이나. 아, 이거.
네.
아, 근데 홍석군
예.
네.
팀에서 맡고 있는 게 뭐예요?
저는 이제 보급형 메인 보컬과 네.
그죠? 예, 춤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희가 하다 보니까 춤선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네.
예, 확실히 보급형 <laughs> 보컬이다.
네.
그런 느낌이. 아, 농담이고요. 우리 그 은하계 목점미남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어차피 마지막 포즈 따겠지만.
네. 너무 재밌었고 사실 이 컴백만 아니었어도 더 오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쉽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저희 펜타곤의 후이 형, 저희 리더 후이 형이 작사 작곡을 한 노래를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우.
자, 우리 은하계 목점미남님, 예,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네. 대박 터주세요.
예.
1년처럼 살아가는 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선물, 이렇게 난 기도하죠.
잘 가요, 보급형. 내년에 만나요.
또 그래서 난 노래하죠. 세상 가장 아름다운 그 미소로 나를 안아준.